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HLB 그룹이 전반적으로 큰 방향 전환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대한민국의 큰 별이 탄생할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죠. 이 핑크 다이아처럼 아주 큰 별이 탄생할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럴만하죠. 간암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는 부분은 대기업이라고 아무 데서나 돈만 쓰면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니죠. 돈이 아무리 많아도 쉽게 진행할 수 없는 그런 곳이 이런 이 신약 개발 쪽이죠. 삼성이 아무리 돈이 많고 또 다른 뭐 머크가 아무리 돈이 많고 하더라도 이 간암 부분에서 항암제를 승인을 받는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아주 뭐 십 년을 투자든 이십 년을 투자든 돈은 얼마든지 써도 좋다. 오 년 안에 항암제 하나 승인을 받아내라. 자, 이런 특명이 떨어져도 안 됩니다. 그는. 그런 부분은 운도 따라야 되고 데이터가 일단 상당히 좋아야 되죠. 상당히 방향을 잘 잡고 한 곳으로 이제 계속 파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엄청난 시간이 소요되죠. 그러니까 이제 한번 진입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엄청난 수익을 누릴 자격이 있는 쪽이 바로 이 신약 개발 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정말 오랜 기간 동안에 한 방향으로 계속 파서 결국은 이런 핑크 다이아가 보이기 직전 수준까지 왔죠. 오 개월이면 육 개월이면 그 정도 수준까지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이 뭐 아주 길게 남은 것 같지만 어영부영 하다 보면은 오 개월, 육 개월 금방 갑니다. 금방. 금방 간다. 아, 그리고 지금 상황이 공매도 금지가 되었고, 공매도들이 핑크 다이아 아니 이 돌멩이야, 돌멩이. 그러면 주가 관점에서 보면은 아, 그렇구나, 돌멩이구나, 그렇게 움직이는 게 우리나라 주식입니다. 우리나라 주식. 우리나라 주식장은 그냥 뭐 공매도들과 아, 또 연기금들 뭐 이런 쪽에서 이거 아니야 그러면 아닌 겁니다. 에, 완전히 요즘은 더 연기금의 힘이 더 세게 작용을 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죠. 공매 금지가 되고 나서 거의 뭐 공매 이중대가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 아무튼 뭐 에이치엘비는 그런 부분에는 해당 사항 없지만 그렇게 해당되는 또 종목들이 많이 보입니다. 자, 아주 큰 별이 탄생할 준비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장기 평선들 아래로 집합을 시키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정말 오랜 기간 동안에 개발을 진행을 해오고 중간에 우여곡절이 정말 많았습니다. 뭐 이렇게 된다 했는데 안 됐다, 된다 했는데 안 됐다, 된다 했는데 안 됐다, 된다 했는데 이렇게 된다 했는데 안 됐다라는 게 정말 오랫동안 진행이 되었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계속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하고 비유를 하는 게 거의 맞아 떨어집니다. 거기도 이천십칠 년 자율주행차가 미국을 누빈다. 아, 십팔 년도에 누빌 거야.
십구 년도 누빌 거야. 계속 안 누볐죠. 그래서 희대 사기꾼이다. 누빈다고 했는데 안 누비고, 그리고 뭐 안 누비기만 하면 되는데 일 년에 일 조씩 영업이익 적자가 난다. 저거 순 저거 뭐 저렇게 하다가 그냥 상폐하고 도망가는 희대 사기꾼 이런 거 아니야 이거? 전부 다 완전히 박살나는 거 아니야? 이런 지금 분위기까지 한번 일어났었죠. 그렇지만 결국은 그 말이 맞았죠. 조금 시기가 늦어졌을 뿐 꽃이 피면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진양호 회장 그런 얘기했죠. 어, 결국은 일론 머스크 꽃이 피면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으면 정말 희대 명언이 되었겠죠. 그리고 실제로 꽃이 딱 펴보니까 알게 됐죠. 공매도들 다 박살이 나버렸죠. 그래서 울먹이면서 영상까지 찍어가지고 괜히 공매 끝까지 고집 부리다가 정말 크게 망해버렸습니다. 뭐 이러면서 이제 인터뷰까지 나오고 했던데 지금 상황이 비슷합니다. 비슷하다. HLB가 지금 된다 했는데 안 됐다. 된다 했는데 계속 이게 완전히 뭐 사기꾼이잖아. 그런 느낌을 좀 줄만한 그런 이 과거 히스토리가 좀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 뭐 일론 머스크의 이런 상황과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성공을 하면 그런 부분들은 과정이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다 미화가 됩니다. 다 미화가 될 수 있다. 테슬라가 그랬죠. 테슬라가. 자, 그래서 지금의 주가 상황을 좀 보면은 외인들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공매도들은 어차피 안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지금 HLB가 진행을 하고 있는 데이터가 정말 이런 이 완벽한 데이터가 손에 쥐어진 상태에서 계속 이제 공매 금지가 없이 되어 있다 그러면 야, 핑크다이 아니야, 돌멩이야, 내가 공매 계속 칠 건데, 그러면 뭐 방법이 없죠. 어, 없는 주식으로 치고 불법으로 치고 뭐 이렇게 막 해버리면 답이 없는 상황인데 금지됐죠. 일단 금지가 되었고, 금지된 상태에서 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정말 구십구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캄렐리주맙 시설 점검인데, 그 시설 점검 가지고 뭐, 어, 시설 점검이 이 캄렐리주맙 만드는 공장이 가봤더니 영 아니다. 그래서, 그래서 안 돼. 그래서 연기될 거야. 그렇게 될 가능성은 정말 영 점 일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일 퍼센트 수준의 가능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볼만합니다. 그만큼 이제 그런 부분 가지고 태클이 걸릴 만한 항서제약 사이즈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외국인들은 계속 매수를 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다 승인이 되게 되면은 이 간암이라는 부분에 시장이 아주 큰 시장입니다. 아주 엄청나게 큰 시장이죠. 위암 삼 차 이런 거하고는 상대가 일단 비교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추세에는 바이오 쪽이 금리 인하라는 또 이런 외부적인 글로벌 환경 자체도 상당히 바이오도 이제 날개 한번 달아야지 그런 지금 판이 깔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에서 쌍바닥 잘 잡아주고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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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쌍바닥을 딱 잡아주고 어, 그러고 공매 금지하고 튀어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공매 상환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 공매 상환은 어차피 자, 얘들은 안 하면은 엄청나게 큰 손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지금 어떤 부분을 보더라도 지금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왔다 갔다 흔드는 작업이 뭐 진행이 될 수는 있어도 결국은 에프디에이 승인을 향해서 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 이런 데이터 가지고 승인이 안 될 거다라고 공매도 애들이 생각을 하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렇게는 생각을 안 할 겁니다. 승인은 되는 거는 뭐 확실한 상황인데 어쨌거나 흔들어대면서 쇼커버리 뭐 들어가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을 했죠. 끝까지 개길 놈들은 개기라고 하면 됩니다. 갚지마 그러면 되죠. 갚지마. 공매 갚지 말고 나중에 승인 나면 갚아라. 그것도 갚기, 갚기 싫으면 나중에 뭐 매출이 뭐 엄청나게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때 그때 갚아라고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뭐 손실이 눈덩이처럼 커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얘들이 모를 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매도 상환이 아주 강력하게 지금 진행이 계속되고 있죠. 근데 뭐 과열이 일어나면서 지금 뭐 에코프로 머티리얼이라든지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자 그런 것처럼 아주 과열이 일어나면은 정말 좋겠지만 그런 식으로 과열이 일어나면서 올라가진 않고 아주 단단하게 방향을 위로 잡아가고 있죠. 그리고 차트의 모양이 정말, 정말 예술입니다. 예술. 자, 지금 보시면 이 차트가 장기 이평선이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백이십 선 이렇게 밑으로 계속 밀고 내려가고 있죠. 이백사십 선이 이렇게 네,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밀려 내려오겠죠, 좀씩. 그리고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렇게 가고 있죠. 그러니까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고개 들 겁니다. 이렇게 이백사십 선 이렇게 가다가 나중에 되면 저 고개를 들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방향을 완전히 위로 돌려내는 장기 이평선을 아래로 밑으로 끌어내리고 단기 이평선들을 다 밀고 올라가는 이런 상황에 육십일선이 백이십선을 뚫어내는 골든 크로스, 장기 이평선 골든 크로스가 이제 머지않은 그런 수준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막 얽히고 설켜죠. 지금 오, 십, 오는 여기 있습니다. 이게 오, 십, 이십, 육십, 백이십, 이십 다 얽히고 설켜 있는 이런 상황인데 매듭을 푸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얽히고 설킨 이 부분이 매듭이 풀리게 되면은 고속도로가 열린다라고 보셔도 되겠죠. 역배열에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에 지저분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었고 역배열이 진행이 되었었는데 이 역배열 흐름이 이제 정배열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한 번 이렇게 뚫고 올라가면은 다시 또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공매도 금지라는 부분으로 크게 한번 먼저 뚫고 올라갔다가 갭까지 다 메꿔버리면서 한번 이 파동까지 만들어줬죠. 파동까지 만들어주고 다시 밀고 올라가는 흐름이라서 조정을 좀 보인다고 한다고 해도 계속 이 이평선들이 오, 오, 십, 이십, 육십 이평선들이 계속 방향을 위로 잡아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진 상황이다. 수급도 너무나도 좋고 금리 인하라는 배경 자체가 바이오 쪽에 힘을 실어주는 부분도 그렇고 공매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주가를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내려가면 내려가 올라가 무슨 자기 집 강아지처럼 부리는 그런 지금 우리나라 증시의 바이오 주가였는데 이 부분도 일단은 틀어 막힌 상황이죠. 시장 조성자까지 막히게 되면은 정말 정말 멋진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근데 그 부분이 막히지 않는다 그러면 조금 뭐 천천히 갈 수는 있겠지만, 자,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외국계 공매도들은 계속 물량을 갚아나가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죠. 그리고 시장은 전반적으로 방향전환, 상승전환을 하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지금 이 주가는 기대감으로 먼저 올라가는 게 주가입니다. 로봇주들이 엄청나게 지금 이 거품을 끼우고 있죠.
레인보우 로봇이 오늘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는데 지금은 매출이 삼십억밖에 안 된다. 분기에 매출 삼십억인데 영업 적자가 삼십억이야. 그렇지만 우리는 시가총액 사조를 향해서 달려가겠어. 그러고 가는 겁니다. 나중에는 수익이 많이 나겠지 뭐 크게 성공을 할 거다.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이 HLB가 더 빠르게 도달하겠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쉽게 누구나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이런 부분은 신약 개발이라는 부분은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초가 되는 상황이다. 항암제로서는 우리나라 최초가 되는 거고, 그것도 이제 삼성까지 다 진행해서 모든 수익이 나한테 다 떨어지는 영업이익률이 정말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이십 년 동안 돈을 써서 개발을 해가지고 승인을 받아서 약을 판매하니까 그런 부분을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동안에 뭐 개발비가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바이오는 그렇게 해서 성공을 하게 되면 그야말로 기업 가치는 떡상이 일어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지금 이 외국인들의 이런 수급도 상당히 좋고 차트의 모양도 계속 밀고 올라가는 그런 차트가 전반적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생명과학도 백이십 선 뚫고 생명과학은 이백사십 선 여기 위에 있죠. 여기 한번 터치를 해주고 내려왔는데 다시 도전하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다. 쭉 올라서다가 볼뱅 상단에 부딪혔는데 조정을 하는 흐름이 좀 나온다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조정 좀 한다고 해도 다시 밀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겠죠. 이렇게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계속 올라갈 수 있다. 쭉 올라가다가 이백사십에서 맞고 조정을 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볼뱅 상단에서 좀 쉬어가자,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죠. 어, 그렇지만 어쨌거나 방향은 위로 잡아가고 있다. 쭉 올랐다가 쭉 올랐다가 그 다음 출렁출렁출렁 다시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지금 나타나고 있죠. 전반적으로 지금 HLB그룹 전체적으로 방향 전환을 지금 염두에 두고 기업 가치 변화에 걸맞는 주가 흐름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